<laughs> 제가 어차피 실패하는 거라 얘기를 했는데,
아, 그래 저는 이게 약간 그런 거예요. 좀 미안하잖아요. 미안한테도 그렇고 괜히 피해줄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맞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제가 일단 무조건 잘 되는 그런 것도 아니 보장도 없는데 제가 구태여 만약에 해서 누가 엄마하고 또
그거는 아 그러니까 그냥 그 얘기는 나 그 얘기 그만하고.
그러면 그냥 하는 이유가 뭐예요? 점장 역할을 하는 이유가.
그래서 저희가 이게 저도 어떻게 보면 이 가게 처음부터 같이 했고 돈도 많이 있고 하니까 저는 솔직히 다른 가게가 손님 바글바글 하는데 우리 매장에 손님 없으면 화가 나요. 그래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이렇게 하는데 근데 뭐 얘기하다 보면은 제가 뭐 얘기하면 뭐 들은 척도 안 하고 그냥 아 그래 뭐 하니까 저도 뭐 뒷 빠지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.
그러면은 저는 점장 안 하고 그냥 직원처럼만 일만 하겠습니다 하면 되지 뭐.
네. 아 근데 저는 그렇게 그 아까 회식도 그렇고 하게 되면 저는 뭐 숙취해소제 같은 그런 거 좀 뭐 비싸죠. 그런 것도 비싸. 그러니까 그런 것도 막 주는 데도 있긴 있더라고요.
주면 되죠 뭐. 어려워.
<laughs> 아 근데 그런 걸 차라리 아 그런 것도
<laughs> 생각했으면 줘요.
그러니까 그분 안 다니까 그냥.
아, 서비스도 이거 뭐뭐해서 서비스입니다 이런 거
어? 예,
아 예.
막 선전 안 해요. 그냥 툭 던지는 거예요.
그냥 아 그래
그냥.
맞아요.
그냥 주문 넣어놓고 빠지면 돼 그냥.
드세요. 드세요 하면 되는 거예요. 드세요 하면.
그럼 누군가 갖다 줘.
이거 안 시켰는데 아 자주 오시니까 그냥 시크하게
그럼 예.
아.
생색내면 더 많이 쓰고.
그냥 해주면 된다니까. 그냥 주고 빠지면 된다니까.
원가율은 그 서비스 재료 이런 거 별로 제일 중요한 게 인건비랑 다른 거지 손익분기점만 넘어가면 거의 한 8, 90% 이익 봐버려요.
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까 저는 예, 제가 예, 예.
네. 아 그래서 제가 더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말 한마디에 제가 이 가게 손익이나 이런 걸 제가 안 따지고 하다 보니 그러니까 뭐 괜히 또 어느 정도 했다가 뭐 손해가 난다 그러면 아 우리가 이렇게 해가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다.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.
그거는 제가 한다고 몇 번을 말을 예.
괜찮고 제가 사실 이 여자분들도 회식 같은 거 오면은 아 머리 덥다고 난리 치는데 머리끈 같은 거 좀 구비해 놓고 아니면 좀 하자 해 놓자.
예. 어, 머리끈
아니 이거는 기본적인 기본인 건데 그냥 해놨죠. 여기에 보면 머리끈 놓으면 되잖아요.
아 네. 이런 것까지 예 이런 거 해 놓자고 내가 몇 번 얘기했어요.
머리끈 머리끈 해놓으면 되지 누가.
이런 기본적인 거다. 이게 해 가지고 음.
아 네가 먼저 해놓고 가. 그럼 그냥 하면
아 그러니까
맨 처음은 이런 좀 소소한 소소한 소소한
되지.
소소한 거 네.
것들을 전부 다 해놓고
네가 먼저 해놓으라고.
네.
그거는 당연히 해놓는 거고
어,
맞아요.
그거 이후의 거를 좀 큰 거 뭐 한 거는 좀 상의를 하고.
그냥 해놓으면 되지.
근데 사실 지금 오늘 얘기하신 것들은 이게 뭘
음.
그러니까 그냥 하면 이거
무슨 회의할 게 뭐 있어.
아 이게 그렇잖아요. 600명 아니면 60명, 70명인데 숙취해소제 하나씩 다 주면 그게 얼마고 또 돈이 또 얼마고 막 할 수
그럼 600명이
아니
아 600명이 아닌데 60명, 70명이 와가지고 하면 준다.
왔으면 얼마를 벌었는데.
60명이 오면 그냥 매출 간단하게 평균 5만 원짜리 300이잖아.
거기다 또 5% 또 적립해 놓고 뭐 한다?
그거 숙취해서 60명 사면 얼마인데 그냥 사면 되지 해주지.
뭐 한다. 약간 그런 거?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이런 것도 다 다른데 이제 매장을 유튜브 보면서 보고 하니까.
저 사실 여기 제주도 제가 내려간
하니까는
예, 예,
인천에 한 1년 있다가 내려갔거든요. 내려간 다음에 업체 방문 자체를 한 번도 안 갔단 말이에요.
예,
네.
근데 한 달 전에, 한 달 됐나요? 한두 달 전에 연락이 왔는데 비슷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아, 네, 네.
예.
속으로 너무 답답한 거예요.
아 지금 하는 얘기가
네, 저는 이제 방문 못해. 저 제주도에서 가게하고 여기서 유튜브 찍는 것만으로 바빠서 안 다니니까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아, 아,
안 끊고 계속하면서 이렇게 끈질긴데 왜 자기 가게에서 뭐든지 기획한 거를
아,